슈퍼전대 시리즈 30대 기념작으로 모험, 보물사냥을 모티브로 하고 있다. 굉굉이라는 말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 수레 소리, 굉자다. 흔히 전투기가 굉음을 내며 날아간다 등의 표현을 할 때 쓰는 굉음의 굉자가 바로 이 한자. 30번째 작품이라고 하는 점이 의의가 있어 기존의 틀을 깨는 다양한 시도가 들어갔지만 예상외로 핀트가 잘 맞지 않아서 약간 고전. 총 수익은 전작인 마법전대 마지레인저보다 낫다. 아카시 사토루는 초반에 쿨하고 동료를 생각하는 멋진 리더로 등장해서 간만에 등장한 멋진 레드 주인공일 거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어지간한 경우에서는 믿음직한 리더로서 앞장서고 전투에서 내뿜는 그 간지도 만만치 않았으니 말이다. 이노미 마스미는 수권전대 캐키레인저 대 보우켄저에서는 다른 멤버들의 헤어스타일이 거의 비슷한 것에 반해 반묶음으로 등장하였다. 모르는 사람이 보며 히로인으로 오해할 법도 하다. 배우인 사이토 야스카가 부정교합이 있기 때문인지 입을 벌리고 크게 웃는 장면이 잘 안 나온다. 모가미 소우타는 소타역의 배우인 미카미 마사시는 이 작품에 캐스팅되기 전부터 특촬물을 좋아해서 가면라이더의 오디션도 친 적이 있으며 특히 블루를 좋아했다고 한다. 마미야 나츠키는 이름의 유래는 사할린이 섬이라는 사실을 확인한 에도시대 후기의 탐험가 마미야 린조와 노란색을 연상시키는 유채꽃과 달에서 왔다. 니시호리 사쿠라는 전대에서 흔치 않은 분홍색 물 조합의 캐릭터다. 물론 물 속성을 쓰는 것은 아니지만 별칭인 심연의 모험가나 해상자위대 출신인 데다가 주 메카가 잠수함이라는 점이 돋보인다. 그리고 초기 설정 때는 레드와 라이벌 구도인 2호 캐릭터였다고, 순번도 다섯 번째가 아닌 두 번째였다고 한다. 에이지의 아버지를 연기한 배우는 시공전사 스필반에서 주인공을 맡은 와타리 히로시, 어머니를 연기한 배우는 전자전대 메가레인저에서 이마무라 미쿠를 연기한 히가시야마 마미. 에이지가 등장하는 장면이나 작품을 보며 유난히 채소를 입에 달고 사는 모습이 나온다. 게다가 보우켄저 또한 다른 전대 멤버들을 볼 때마다 그에 맞는 색의 채소를 주는 둥 왜 그렇게까지 채소를 좋아하는지는 지금도 밝혀지지 않았다. 단독 변신 장면이 없다. 그냥 고고 체인저를 누르면 끝. 원체 슈퍼전대의 변신 장면이 작품이 진행될수록 시간상의 이유로 생략되긴 하는데 에이지는 그런 거 없고 그냥 변신에 쓰이는 씬 자체가 없다. 다이보우켄은 한국에서는 두 번 정발되었는데 처음에 한빛소프트에서 도색이나 도금이 조금 빠진 버전을 발매해 주었다가 2010년에 반다이 코리아 정식 런칭 기념으로 일본판과 동일하게 다이보우켄만 재발매해 주었다. 다만 플라스틱의 질은 한빛소프트제가 좀 더 나았는데 이는 한빛소프트제는 일본 원판과 동일하게 태국 공장에서 만든 거지만 반다이 코리아제는 중국 공장에서 찍어낸 제품이라서 그렇다. 추가로 블랙 버전으로 나온 적이 있다. 고고 덤프의 변형구조 덕분에 가동률이 현재까지 나온 DX 완구 중에서도 가장 훌륭한 편에 속한다. 이보다 더 좋은 가동률을 지닌 완구는 돈 오니타이진이 있지만 다리의 가동률만큼은 오니타이진을 훨씬 뛰어넘으며 심지어 슈퍼합체 이후에도 밸런스와 가동률을 거의 해치지 않는다. 팔 부분은 통짜이긴 해도 안쪽으로 꺾을 수는 있어서 제한적으로 포징이 가능하다. 사이렌 빌더는 다리를 앞뒤로 벌려 자세를 낮출 수 있으나 앞뒤로 벌리는 기믹과 좌우로 분리되는 기믹을 완구상으론 다 재현할 수가 없어 DS에는 앞으로 벌어지는 기믹만 재현되었다. 이 때문에 사이렌 빌딩이라고 까였다. 다행히 미니프라는 좌우로 분리돼 일반 다리 버전으로 발매. 다이보이저는 완구에서는 전동 기믹이 탑재되어 전환 모드에서 주행과 로봇 모드에서 필살기를 재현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전동 기믹 때문인지 다리는 거대 메카답게 통짜로 출시되었다. 전환 모드에서 다이보우켄을 태울 수 있는 조인트가 따로 있어 다이보우켄을 합체시켜 극중 장면을 재현할 수 있다. 본작의 이야기 구도는 시리즈 내에서 전례 없이 독특한데 일단 주인공 보우켄저를 비롯하여 다양한 세력이 보물을 찾기 위해 경합하기에 하나의 주적이 존재하지 않는다. 또 모든 조직이 보물찾기를 주 목표로 하기에 서로 상대 조직의 괴멸을 기도하지도 않는다. 아예 보물이 일으키는 신기한 사건이 주 플롯이 되고 적 조직은 의미 있는 출연을 하지 않는 에피소드도 많다. 심지어 시리즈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정의의 히어로라는 이미지조차 매우 희미한데 상당수의 에피소드가 절의 고도에서 보물을 두고 싸우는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어 민간인을 공격하는 악의 세력에 맞서는 주인공의 모습이 거의 연출되지 않는다. 이래저래 태생적으로 기승전결이 선명하기 어려운 구도이다 보니 결말의 용두사미를 피하기 어려운 약점이 노출되기도 하였다. 작품 자체가 미완성이라는 인상을 주는 가장 결정적인 단점으로 서제스 재단이라는 조직의 정체가 제대로 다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다. 하는 일은 흑막에 가까운데 보우켄저가 등장하는 모든 매체에서 떡밥을 뿌리기만 하고 회수를 안한다. 서제스는 조직의 보위와 프레셔스의 확보를 위해서라면 구성원의 생명을 희생시킬 수도 있는 냉혈 집단으로 자주 묘사되고 최후반부에는 적진 한복판에 있던 보우켄저의 변신 능력까지 빼앗아 버리는데 이 행동에 대한 어떤 수습 소명도 없이 작품이 종결된다. 그런 짓을 했는데 보우켄저가 아무 소명 없이 충성심을 유지한다는 것이 너무도 비상식적이다. 뭐 일단 사쿠라는 빡 돌아서 기지의 LCD 모니터에다가 칼빵을 놓긴 했는데 그리고 나서 1분도 지나지 않아 우디르급 태세 전환을 시전해 서제스에 충성하고 있는 꼴을 보자면 우주가 느껴진다. 더불어 미스터 보이스의 정체는 반전이라기엔 알맹이는 전혀 없고 그냥 장난질로만 느껴질 뿐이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열혈 바보라는 성격을 지닌 레드들이 등장하는데 보우켄저의 보우켄 레드는 오히려 고전 전대에서 등장할 법한 냉정하고 침착한 타입의 레드다. 그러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는지 중반부터는 정말 바보 같은 모습을 보이며 망가지는 등 구전대의 레드와 신전대의 레드를 섞은 새로운 레드라고 할 수 있다. 또한 고전 전대의 레드들은 주로 지휘에 전념한 반면 보우켄 레드의 경우는 멤버 선정까지 할 수 있는 권한 면에서는 가장 강력한 레드라 할 수 있다. 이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탈 것을 중시하여 역대 최다의 비클 숫자와 얼티밋 다이보우켄이라는 역대 최다 합체를 기록했다는 점이다. 또한 레미콘, 크레인, 로드 롤러 등 이 작품에서만 최초로 등장하는 vehicle들도 상당히 많다. 그러나 정작 나오는 메카닉들이 전부 다 모험과는 그리 관계가 없는 탓에 이 점도 그리 좋게 보이지는 않아서 처음엔 공사판 전대라는 별칭도 붙었다. 마침 1호 로봇인 다이보우켄의 주 무기가 삽이랑 곡괭이여서 더더욱 그렇게 보이기도 했다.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패턴의 레드를 시작으로 역대 전대에서 현장 이동 수단으로서 사용했던 전용 머신이 없다든지, 하나 안에서 수십 번 이상의 환장 합체를 선보인다든지, 최종 합체의 파츠로 2호 로봇이 사용되던 전례를 깨고 최종 합체 로봇에서 1호 로봇을 제외한 vehicle들이 또 하나의 로봇을 이루는 것 등의 발상의 전환을 들 수 있겠다. 신기하게도 전자전대 메가레인저와 공통점이 꽤 있다. 우선 멤버 구성이 같고 실버의 개인 무장도 가변식 무장이라는 점이 일치. 또한 실버의 개인 메카가 최종 주력 메카와 합체가 된다는 설정도 닮았다. 그리고 최종 주력 메카의 이름에 보이저가 붙는 것과 오체 합체 양쪽 다 우주 비행이 가능하다는 설정도 비슷하며, 심지어 양 전대 모두 레드 핑크 간에 어느정도 flag가 있다는 점과 양 전대의 블루가 여자에게 인기가 많다는 설정마저도 유사하다.